여기 나와 살면서 커피는 맨날 저 카누 얘만 먹다가 이거 먹고 싶어서 이게 하이라이트라서 여기다 그냥 하면 돼. 일리 커피 하면 또 제가 옛날에 마조앤 세디 그분 이거 이렇게 그분 웹툰을 보면서 이 일리 커피를 알게 됐거든요. 그래서 처음 시켜 먹어봤었을 때 정말 천상의 맛을 느꼈다고 해야 되나? 한글은 안 써있어. 천천히 해서 가스를 빼고 하래요. 자, 그래서 오! 진짜 가스가 나오네. 자, 그래서 모카포트 맛이 아쉬워서 이거 사왔죠. 드립으로 내려 먹어요. 저는 얼죽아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얼음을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떨어지지 않게 잡아야 돼. 분쇄도가 요 핸드드립용이 아닌가 봐요. 너무 느려. 와, 기름진 거 봐. 역시 다크 로스팅이라. 똥. 오늘이 5월 15일이고 로스팅 날짜는 5월 7일. 주전자가 그 주전자가 아니라서. 내려 먹는 커피가 아침마다 맨날 그걸 하려니까 너무 귀찮아가지고 이제는 콜드브루 이런 걸 이름을 뭐라고 해야 되지? 물론 아무튼 주전자 같은 걸 샀어요. 자, 오.
1.2리터짜리네요. 오, 이게 티망 같은 그런 느낌이다. 이거 보면 구멍이 아주 되게 촘촘하게 작은 구멍이 뽕뽕뽕뽕 있어. 안에는 오, 이거 마치 그거 같아. 싱크대 배수구. <laughs> 그러면 여기에 이제 커피를 갈아서 넣을 건데 그 전에 이걸 한번 다 씻고 하겠습니다. 이게 또 강배전이라서 강배전은 기름이 많다네요. 그라인더 기구 이런 데 커피가 잘 들러붙는다고 해야 되나? 굵기. 요 정도? 반 정도 찬 것 같아. 미세분 나온다. 여기에 이제 안에도 좀 물을 넣어줘요. 이쪽에 넣을까? 짠. 이것은 커피 원두 올프레스 커피예요. 이 커피가 유명... <gasps> 커피 냄새. 이 커피 맛이 그렇게 좋아서 이 올프레스 커피를 판매하는 카페를 찾을 수 있는 allpress 파인더라는 앱이 있을 정도로. 와, 이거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아이, 먼지가 이거. 아! 아이. 아무튼 직구? 나게 공부 직구? 여기가 이렇게 봉투가 안에 이렇게 있네. 이거를 내일 아침에 내려 먹어야지. 종류가 다른 원두야. 하나는 ART 에스프레소 로스트, 하나는 올프레스 에스프레소 블렌드. 이야, 너무 좋아.
여기서 이렇게 들고 가면 되나? 오늘은 이 커피를 드디어 내려 먹어볼까 합니다. 둥, 둥, 네, 완성이 됐는데 맛있네.